안녕하세요. 세종몽땅부동산의 정진숙입니다. 어, 제가 요즘은요, 시간을 좀 많이 많이 좀 내서 상권 좀 분석 좀 하러 다니고, 세종시 상가가 그동안에 얼마나 많은 상가들이 입점이 됐고, 어떤 게 입점이 됐고, 어떤 브랜드가 입점이 안 됐고, 이런저런 얘기를 좀 해드릴까 싶어서 열심히 지금 돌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디를 다녔냐면 세종시의 도시의 행정 기능을 담당하는 삼생활권에 보시면 세종시청이 굉장히 멋있게 지어져 있는 거 아시죠? 거기 세종시청 바로 앞에 보면 스마트허브라는 상가를 좀 다녀왔습니다. 어, 거기는 생활대책용지 딱지로 인해서 공급이 됐고요. 그 딱지 공급됐던 조합원들께서 임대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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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맞췄는데, 사실은 제가 예전에도 임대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임대 진행을 좀 해봤는데 이제 뭐가 있었냐면 좀 아쉬운 얘기지만, 분양 받으신 분들은 당연히 분양을 받으셨을 때 임대료를 얼마를 해드리겠습니다. 수익률이 얼마를 맞춰서 해드리겠습니다라는 제안을 분양사라든가 아니면 임대 대행하시는 분들한테 많이 받으셨어요. 근데 현실이 그게 안 됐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다른 그 시청 건너편에 있는 보람동 상권보다도 스마트허브 상권은 관공서와 바로 초근접거리에 있습니다. 세, 세무서라든가 그 다음에 교육정보원이라든가 그 다음에 교육청, 교육청에서 진짜 도로 하나 건너거나 시청에서 도로 하나만 건너면 바로 건물 앞에예요. 그래서 거기에 많이 들어가 있는 업종들이 일반 세무서라든가 그 다음에 개발 행위를 할 때 쓸 수 있는 건축 설계 측량사 회사라든가 그 다음에 시청과 관련된 업종으로 진행이 된 분, 아니면 교육청과 관련된 업종이 진행이 되는 사무소, 그 다음에 조만간에 세무서가 공사 중인데요. 공사가, 공사가 완료되면 세무 대행해줄 세무사들이 그 건물 안으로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세무서와 시청과 그, 그 한, 교육정보원이라든가 교육청이 입점되는 시기가 조금 따로따로 따로따로 세팅이 돼서 아직은 세무서라든가 그런 입점되시는 분들이 못 들어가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조금씩 들어가고 있어서 그래서 상부층이 살짝 그런 사무실 용도로 많이 들어가고 있는 지역이기도 해요. 근데 일, 이 층에 있는 근생시설 같은 경우도 지금 조금씩 조금씩 찾으는데, 바로 초근거리에 맛있는 식당이 있으면 거기 근무하시는, 근무하시는 분들이 식당을 많이 이용을 하고 할 텐데, 아직은 그런 게 조금 미흡한 게 현실입니다. 근데 그 미흡함의 이유 중에 하나가, 분양받으실 때 막 임대료 얼마에 주기로 하고 수익을 얼마에 주기로 했는데 현실이 그게 못 받쳐주다 보니까 이제 임대인분들이 투자 대비 수익률이 너무 안 나오다 보니까 임대를 주실 때 물론 월세를 많이 받으면 좋은데 그게 조금 현실에 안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임대가격이랑 임차인이 원하는 임대가격, 그 다음에 임대인이 원하는 임대가격의 괴리가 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임차가 조금씩 안 맞았던 것이 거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임대인분들도 어느 정도는 마음을 좀 내려놓으시고요. 상권을 멋지게 활성화를 시키고 났을 때 내가 과감하게 여기 상권이 이렇게 활성화가 됐고 임대가 이렇게 이렇게 맞춰줘서 좋은 브랜드가 들어왔으니까 그때 내가 얼마에 매도를 하겠다. 그렇게 자신감을 갖고 팔 수 있는 시기를 먼저 만들어 놓고, 그러고 나서 어느 정도 권리금도 세팅이 되고 하면 상권이 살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매매 금액도 좀 올려서 받을 수도 있고 임대가도 더 올려 받을 수도 있고, 그런 조건들이 하나하나 세팅이 된다는 게 제가 세종시 상권을 보면서 느낀 점입니다. 그러니까 거기 스마트 허브, 큐브, 각종에 있는 원투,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삼생활권 쪽에 있는 상가들 혹시 공실을 갖고 계신 분들은요, 아, 내가 생각했던 임대료가 얼마였는데 너무 아쉬워요, 아쉬워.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쉬워야지 거래가 돼요. 제가 중개업을 하다가 보니까 아우 나 너무 많이 받아서 괜찮아, 좋아, 그렇게 하신 거는 거래에서 아우 나 너무 잘해서 너무 잘 팔아서 너무 세를 잘났어 하시는 분들은 제가 중개업 거래하면서 진짜 백 명 중에 한두 명밖에 안 계셨습니다. 모든 분들이 아쉬워요, 잘해, 잘 팔았는지 모르겠다, 그래가면서 이거를 잘 진행했는지 모르겠다, 임대를 너무 싸게 놓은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의 마음이 다 맞고, 또 반대 입장에서 임차인분들, 매수하신 분들은 내가 잘 샀는지 궁금하다, 너무 비싸게 산 것 같다, 임대료가 너무 비싸서 내가 이게 자신감이 없다, 걱정이 된다 하시는 분들, 약 상, 양극화, 상반되는, 상반되는 마음들이 항상 현장에는 존재를 합니다. 근데 어느 분 한 분도 서운하고 많이 받, 많이 주는 것 같지 조금 더 많이 받고 아우 조금 준다 생각하시는 분들 없습니다. 그러니까 서운함이 있어야 진행이 된다는 거를 조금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상가를 가지고 계신 소유자분들, 어, 아쉽고 힘드신 거는 저도 인정을 하는데요. 이제 열심히 진행을 해드려 보려고 노력을 하지만 임차인분들도 성업 수익이라는 거 발생을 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안 되는 케이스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하나하나가 조금 헤아리시고, 어, 내가 임대를 얼마에 생각을 했다면 조금 돈 단위를 조금만 낮춰보세요. 낮춰보시면 임대 진행이 되는데 무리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종은 신도시다 보니까 움직이는 상권도 형성이 되는 것도 있지만, 두 번째는 사, 도시가 살게끔 하기 위해서 상권을 이렇게 이렇게 활성화를 시키는데 조금 내가 조금 만족도가 떨어지더라도 도움을 주셔야 임차인분들도 힘을 내서 응원을 해서 일을 하고요. 임대인분들 조금 아우 아쉬워 아쉬워 하시지만 그래도 은행 이자도 내시고 관리비도 어느 정도 정리도 하시고 하시는데 조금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천삼십 년에 세종이 완전한 멋진 도시가 세팅이 된다고 하면 그때는 좀 튕기시면서 튕기시면서 또 상권 형성화가 됐으니까 어 내가 이랬어 이랬어 그때도 추억하시면서 상가에 대한 이야기를 또 저랑 하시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조금 아쉽고 서운하시더라도요, 그냥 조금 미련을 조금 나-, 내려놓으시고서 임대 진행을 하고자 원하시는 분이 계시면 그냥 과감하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세종시 상가도 살고요. 그러면서 공실이 많아서 모든 각종 매스컴에서 뭐 이래요 저래에서 노출이 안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쉽고 서운하시겠지만 조금은 글쎄요. 제가 이 얘기에서 잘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도 물론 상가를 가지고 있을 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서 원하시는 금액에 웬만하면 맞춰드리고, 공실로 두는 것보다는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뭔가 제가 주도적으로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상가 관련된 이야기 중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고, 특히 제가 오늘 간데 스마트 있는 스마트 허브 도시, 허브 상가들도 제가 좀 다녀왔거든요. 그런 데서 혹시 이런 업종을 가지고 싶거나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 있거나 임차를 내가 하고 싶은 분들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잘 해드리고요. 임대인분들한테도 많은 이제 요구를 요청을 해서 좋은 조건으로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저 세종 몽땅 부동산 정진숙과 좋은 내용으로 많이 상의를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세종 몽땅 부동산의 정진숙이었습니다.